Losing control, I gotta know who's in control of me, me, me. Losing control, I'm gonna explode. Can you bring it back to me, me, me? Bring it back to me.
자, 오늘은 여름밤에 잘 어울리는 자동차 한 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즘 날씨도 덥고 밤에 잠을 뒤척이는 일도 많잖아요. 그럴 때 한적하게 그리고 분위기 있게 드라이브를 할 수 있는 자동차가 무엇일까 굉장히 고민을 했었는데, 볼보 중에서도 이 세단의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 구십을 꼽아봤습니다. 자, 볼보란 브랜드 그리고 에스 구십을 선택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고요한 밤거리와 볼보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고요. 한적하게 이 조용한 밤거리를 돌아다니기 위해서는 요란한 자동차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조용한 자동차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막상 밤거리를 달리다 보면 속도에 욕심이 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사 기통 엔진을 쓰는 s90 모델이지만 비 식스 모델은 무려 삼백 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 토크는 사십이 킬로그램 미터나 되고요. 그 단순히 조용하기만 한 자동차가 아니라 원할 때는 원하는 만큼 속도까지 높일 수가 있습니다. 전륜구동 기반이지만 사륜구동 시스템이 더해졌기 때문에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원하는 만큼 달릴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비 식스 모델에는 이십 인치 휠과 미쉐린의 고성능 타이어인 피에스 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속도를 높이며 달려도 충분히 받아줄 수 있는 섀시 세팅까지 되어 있는 셈이죠. 볼보 에스 구십이 밤에 잘 어울린다고 하는 이유는 비단 성능이나 이 자동차의 성격 때문만은 아닙니다. 볼보만이 보여줄 수 있는 실내 분위기가 이 밤과 굉장히 잘 어울려요. 엘이디를 사용한 ambient light가 이제는 굉장히 보편화되고 있고, 이것을 어떻게 더 화려하게 꾸미느냐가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화려하게 그리고 더 눈에 띄게 이렇게 자동차 실내가 꾸며져 가고 있지만, 볼보는 확실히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어요. 엘이디가 지금처럼 보편화되기 이전부터 음, 볼보는 직접적인 조명을 크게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간접 조명으로 실내를 분위기 있게 밝혀줬어요. 자, 이거는 스웨덴의 기후 조건과도 어느 정도 이어집니다. 물론 에스 구십은 스웨덴이 아니라 중국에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개발이나 디자인은 스웨덴 본사에서 이루어져요. 스웨덴은 북유럽에 속한 나라고 날씨가 우리나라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동지와 하지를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내내 해가 뜨지 않을 때도 있고 해가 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대체로 춥습니다. 그래서 야외 활동보다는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긴 나라기도 해요. 자연스럽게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가구나 조명 이런 부분에 대한 비약적인 발전이 이뤄졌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가구 브랜드 이케아가 스웨덴에서 만들어진 것도 단순한 우연은 아닌 거죠. 플래그십 모델인 만큼 화려함이 더해질 만도 하지만 곳곳의 조명은 실내를 은은하게 밝혀주고, 특히나 이 오레포스가 제공하는 크리스탈에 비춰지는 조명은 이거 하나만으로도 이 자동차의 품격을 굉장히 높여줍니다. 가죽과 원목 그리고 금속으로 이루어진 대시보드나 도어 트림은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정제되고 절제된 분위기는 확실히 독일의 플래그십 모델, 고급 세단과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어요. 화려함보다는 편안함이, 그리고 격렬함보다는 풍요로움이 담겨져 있는 차가 에스 구십인 것 같아요. 볼보는 시트 만들기에 누구보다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단순히 편안함을 위해서 시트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얼마나 안정적으로 탑승객을 받쳐줄 수 있느냐에 대한 연구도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볼보가 얘기하는 인체공학적이라는 얘기는 단순히 사용하기 쉽고 앉았을 때 편안함을 얘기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여기에 사고가 났을 때 얼마나 안전하게 탑승객을 보호해 줄 수 있느냐까지 포함되어 있는 얘기예요. 특히 볼보는 탑승객의 척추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 시트의 디자인을 만들고 운전자를 꼭 잡아주기 위해서 안전벨트 시스템까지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전륜구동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에 얻는 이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 시리즈나 e클래스에 비해서 이 차는 월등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판매 중인 에스 구십은 길이는 오 미터가 넘고 휠베이스는 삼 미터가 넘습니다. 확장된 차체는 오롯이 이 실내 공간을 넓히는데 전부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뒷좌석에서는 여유롭게 성인 남성도 다리를 꼬고 앉을 수도 있고, 그리고 앞좌석에서부터 이어지는 차분한 분위기와 고급스러움은 뒷좌석까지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독일 세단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넓은 이 뒷좌석 공간은 볼보 에스 구십이 갖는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하고 이 차만이 보여줄 수 있는 큰 특징이기도 합니다. 독일 플래그십 모델이 가지고 있는 화려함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 뒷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것들도 꽤 있습니다. 일 열 보조석의 위치도 직접 조절할 수가 있고 햇빛 가리개도 전부 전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어요. 에어컨의 풍량 조절도 가능하고 이 뒷좌석에는 통풍 시트까지도 놓였습니다. 그래서 이 넓은 공간을 훨씬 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도 간접 조명이 이 탑승객을 굉장히 부드럽게 감싸주고 있습니다. 눈에 잘 띄진 않지만 훨씬 더 아늑한 공간을 만드는 데는 효과적인 것 같아요.
Take me to a place where we can dance all day, hold each other and I'll never let you go. Fly with me tonight in the clouds we seek and hide. In the air we stay in bed. I'll never let you go. I'll never let you go. I'll never let you go.